뇌를 깨워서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솔루션 공개하겠습니다. 하버드도 추천한 방법. 뇌를 깨우려면 10분만 이렇게 걸어라.
이렇게 걸어라.
10분만 걸으라고? 아, 걷는 거에 10분 안 걷는 사람 어디 있어요?
10분만 어떻게 걸어라?
억수로.
아니, 억수로 아니요.
아니면 이런 거 뭐 아줌마들 이러면서 박수 치며 걸어라. 박수 치며 걸어라. 어? <laughs> 네, 이거죠.
정답이 나왔습니까?
아, 글쎄, 안 나왔습니다.
안 나왔습니까?
어찌됐든 요즘은 너무 덥기 때문에 밖에서 나갔다가는 이렇게 걷든 저렇게 걷든 일사병에 걸리니까.
네, 맞습니다. 요즘같이 이렇게 뭐 폭염이 계속되는 8월에 무리하게 걸으려고 밖에서 운동을 하시면 오히려 이 뇌 건강에 독이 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높은 온도로 인한 열 스트레스가 뇌에 독성 물질을 만들어서요. 뭐 치매를 일으키는 단백질을 축적한다든지 아니면 신경염증을 악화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평균 온도가 1.5도씨 증가할 때마다 치매 환자의 입원과 이 사망률이 크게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래요.
아, 그러면 뭐 올라가면 날씨 더우면 걷지 마라 그러고 어떻게 뭐 추울 때는 또 추울 때는 걷지 마라 그럴 것이고 걷기는 걸어야 되는데 도대체 뭘 어떻게 걸으라는 이야기입니까, 그럼?
네. 근데 걷긴 걸어야 돼요. 네. 자, 그러면 저희가 정답을 화면으로 공개하겠습니다. 뇌를 깨우려면 10분만 제자리 걸어라. 이겁니다.
에?
제자리 걸음.
제자리 걸어라?
제자리 걸어라?
네.
집에서?
이게 무슨 운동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직접 실험을 해봤습니다. 밖에 나가서 걷기, 실내에 제자리 걷기. 과연 우리 뇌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그 궁금증 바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신경외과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수영입니다. 저는 요즘 부쩍 건망증이 심해진 것 같아서 걱정이 아주 많아요. 일들이 좀 몇 가지 있는데요. TV를 볼 때 어디가 관광 명소가 나오면은 저기 가고 싶다. 가봤잖아. 그래?
좀 저렇게 제 증상이랑 비슷한지.
진짜 건망증이 생기면 나 치매 아니야 이렇게 가슴이 덜컥 내려앉는다니까요.
아, 그럼요. 맞아요.
모임에서 이제 뭐 이런저런 선물도 주고 금반지를 제가 이제 탈 차례가 딱 돼가지고 모임 끝날 때 돼서 왜 금반지를 내 차례인데 왜 주질 않냐고 이미 저한테 줬대라는 거예요, 반지를.
아, 저렇게 증거 사진이 남아있네. 아니, 어떻게 저게 통으로 기억이 안 나시지?
그때 있었던 그 서너 시간의 기억이 그냥 싹 지우개로 지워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뇌 상태가 지금 정말 궁금해요.
자, 저거는 어떤 검사인가요?
네, 두피에 전극을 붙여서 뇌에서 나오는 신호를 측정하는 검사입니다.
과연 어떨까요, 상태가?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이쪽에 앉으시고요. 자, 보시면은 이 검사를 했을 때 이 빨간색으로 보여지는 이 부분이 좀 많이 나오셔야지 좋은 거예요. 보셨을 때 이 빨간색으로 보여지는 알파파는 이제 우리가 인지기능, 이 빨간색 파형이 좀 떨어져 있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좀 쉽게 표현하자면요. 지금 현재 딱 뇌가 잠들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뇌가 잠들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깨어 있는데 잠들어 있다.
오.
잠들어 있다고요?
살아있는 사람도 잠들어 있을 수 있나 봐요, 뇌가.
우선은 이제 이게 빨간색이 좀 올라가는 줘야 돼요. 이게 너무 떨어지게 되면은 아까 말했지만 주위에 인지 기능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오, 내가 뭘 했더라 하고 이제 우리 그런 적 있잖아요. 그런 게 이거예요.
좀 자주 그래요. 지금부터 10분 동안 파워워킹을 시작하겠습니다.
더운데 나가신 거예요?
네, 10분 걷기.
파워워킹.
빨강색이 갑자기 확.
어머, 어머, 어머. 와, 진짜 10분밖에 안 걸었는데 저렇게 차이가 있네요. 오, 빨간색 너무 잘 보여.
빨강색이 갑자기 확 많아졌어요.
어머, 어머, 어머. 와, 진짜 10분밖에 안 걸었는데 저렇게 차이가 있네요.
이 빨간색 부분이 많을수록 인지 기능이라든지 뇌 활성도가 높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많이 좋아졌죠? 그 빨간색이 막, 어우, 막 화산 폭발했어.
아니, 진짜 결과가 너무 궁금한 게 사실 아까 그 10분만 운동했는데도 그 거의 안 보였던 빨간색이 확 크게 보이면서 너무 확연한 차이를 보였잖아요.
그러게 봐.
아, 근데 바깥에는 이해가 된다니까요.
예.
네.
한 반 정도 영향 있지 않을까.
에이, 실내에서 제자리 걷는다고 저게 효과가 똑같이 있을까, 저게?
일단 걷기는 좋은데 이건 실내 제자리.
아, 이건 이제 제자리잖아요.
이거 예, 제자리 10분. 아, 궁금하다, 진짜. 어떻게 됐죠?
아.
아.
<laughs> 아니, 곧 공개하실
<laughs>
네.
거잖아요?
아, 그럼요. 곧 공개합니다, 여러분.
예.
예, 예.
어머, 네.
그렇다면 이제 공개합니다. 제자리 걷기를 한 후에 10분 동안 뇌파 변화는 어떨까요? 보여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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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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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보세요.
뇌파가 똑같이 변했네. 우와.
이거 보세요.
뇌파가 똑같이 변했네.
거의 비슷해요.
아니, 밑에 그걸 더 많이 올라갔다니까?
아니, 그냥 복사 붙여넣기 아니에요?
어.
이야, 그러니까.
우와.
이거 보세요.
뇌파가 똑같이 변했네.
거의 비슷해요.
이야.
아, 근데 비슷한데, 저 정도면.
응.
비슷해요.
빨간색 부분이 밖에서 걷는 거나 제자리에서 걷고 난 후나 거의 비슷하게 올라갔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즉 이거는 두 운동 모두 다 뇌에는 비슷한 영향을 준 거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에?
와.
그러니까 이런 게 반전이에요.
그러니까.
와.
아이고, 더운데 생고생할 필요가 없네, 이제는.
네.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한 방 맞은 것 같은 게, 그러면 선생님, 이게 제자리 걷기가 정말 운동으로서의 효과가 있다는 겁니까?
어.
네, 제가 직접 증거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증거 자료입니까?
네, 최근 하버드에서 발표한 저널의 일부를 가져왔는데요. 하버드에서 건강을 위해 꼭 챙겨야 할 운동 중 하나로 유산소 운동을 추천했습니다. 그 방법이 바로 제자리 걷기입니다.
아.
우리가 보통 유산소 하면은 밖에서 걷거나 뛰거나 하는 운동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실제로 제자리 걷기도 비슷한 효과가 나타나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한 해외 연구에 의하면 그 188명을 대상으로요. 세 그룹으로 나눴어요. 첫 번째 그룹은 개울가의 흙길을 걷게 했고요. 두 번째 그룹은 그 번화가의 도로길을 걷고, 세 번째는 그냥 실내 머신을 뛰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인지기능과 관련된 기억력 테스트를 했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아, 궁금하다, 진짜. 어떻게 됐죠?
결과는요, 정말 놀랍게도
예. 예.
차이가 없었습니다.
와. <laughs>
이야, 그러니까. 살아있으면 걸어야 되고 움직여야 돼, 인간은.
야.
네, 이 제자리 걷기를 하실 때 좀 더 좋은 자세가 있는데요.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등과 어깨를 활짝 펴고 시선은 정면을 바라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팔은 직각이 되도록 굽혀서 이 앞뒤로 움직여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리는요, 가능한 90도가 되도록 높이 올려서 걷는 게 좋은데요. 무릎을 굽혀서 걸으시다가 차차 운동 강도를 높여서 걸으시면 되겠습니다.
아.
보통 치매 환자분들이 이제 중년에서 노년으로 넘어가시는 분들인데 사실 이분들이 처음부터 그 정도 양을 갑자기 빠른 속도로 걷긴 어렵거든요. 처음부터는 한 3분, 5분이라도 내 몸을 움직여 나가면서 그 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 나가신다면은 충분하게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뇌를 깨우고 치매를 막는 법 알아보고 있는데요. 다음 솔루션입니다. 화면으로 공개하겠습니다. 잠자는 뇌를 깨우려면 꿀잠을 자라.
아유, 다 꿀잠 자고 싶지.
그렇죠.
뭐 잠은 진짜 보약이라는 말도.
보약이죠.
저는 하루 잠 못 자잖아요. 그럼 요 눈 밑에 다크서클이 내려와요.
아하.
막 내려오고 피부도 막 거칠어지고 이러는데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꿀잠들이 내 건강에 이렇게 좋은 영향을 줄 수가 있는 겁니까?
네, 뇌 건강에는 아주 큰 도움이 되는 게 바로 잠입니다. 우리 뇌 속에 생기는 찌꺼기 제거하는 것도 결국은 수면 시간입니다. 그때 합니다. 네.
자는 동안에 무슨 뇌 속에 찌꺼기들이 청소가 돼요?
네, 맞습니다. 하루 종일 뇌가 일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도 계속 돌아가고 있잖아요. 예, 그러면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찌꺼기가 많이 쌓이는데 잠잘 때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잠을 그날 잘 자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 이 베타 아밀로이드가 치매 주범 아닌가요?
맞습니다. 치매 중에는 가장 흔한 게 알츠하이머 치매거든요. 예, 근데 그 알츠하이머 치매의 주범이 되는 게 바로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독성 단백질이 계속 쌓여서 치매를 만들기 때문에 이걸 처리하는 시간을 주지 않았다면 결국은 치매가 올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잠을 못 자면 머리가 묵직하고 뭔가 찌뿌두둥해서 청소가 안 돼서 그런 거예요?
맞습니다. 실제로 노폐물을 사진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진을 준비했는데요. 한번 보시죠.
네.
진짜?
자, 정상 수면을 취한 쥐의 뇌를 관찰해 본 현미경 사진인데요. 검은 점처럼 살짝 살짝 보이는 게 바로 뇌 속 노폐물 베타 아밀로이드입니다.
아.
그러니까 보니까 정상 수면을 해도 일단 노폐물이 조금은 쌓이네요.
꽤 있네요.
네.
네, 그렇죠. 그런데 만약 잠을 제대로 자지 못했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화면을 한번 보여주세요.
오. 점들이 저렇게 많아졌어요?
오, 많아.
어머, 진짜 많이 생겼네.
오, 이게 오, 많아.
어머, 진짜 많이 생겼네.
점들이 저렇게 많아졌어요?
잠을 재우지 않는 쥐의 뇌는 한눈에 보기에도 정상 수면쥐에 비해 검은 점들이 확연히 많은 게 보이시죠?
네.
오, 한 10배는 더 될 것 같은데.
네, 많아지네.
저렇게 제대로 잠을 못 자면 치매의 원인이 되는 베타 아밀로이드가 뇌에 쌓이게 되고 결국 뇌세포는 망가지게 됩니다.
사실 저는 예전에 진짜 잠은 야 죽어서 자는 게 평생 잘 잠인데
네. 그런 분 얘기하시는 분들 많아요.
아까워했죠.
굉장히 적게 잤어요. 이게 부지런해야 산다.
오.
그렇지.
열심히 살자 막 이렇게만 생각했는데 뇌에 저렇게 노폐물이 쌓인다고 하니까 진짜 내가 그동안 미친 생각을 좀 한 것 같아요.
네.
<laughs>